스트레스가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신체 질환에, 스트레스가 신체 질환에 영향을 줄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에도 영향을 주지만 또한 바로 그 구조에도 영향을 준대. 뇌의 구조에도 영향을 준대. 맞아? 어디에도 영향을 준다고? 어디에도 영향을 줘? 뇌에도 영향을 준다고. 그래서 만든대. 분사구문 우리가 우리를 훨씬 더 경험할 가능성이 있게 만든대. 뭐 하는 것을? Drained brain. 지친, 피로한 뇌를, 네? 지친 뇌를 경험할 가능성을 더 높게 만들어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일단 그럼 여기서 이 스트레스라는 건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이죠. 근데 이 스트레스가 이 뇌의 구조를 바꿔가지고 영향을 줘가지고 만드는데 우리를 경험하게. 피로한 뇌. 이 피로한 뇌는 좋은 거 나쁜 거예요? 나쁜 거죠. 당연히 disease라는 것도 질병이잖아요. 좋은 거 나쁜 거예요? 어차피 나쁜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는 나빠. 그리고 나빠. 뇌의 구조를 바꿔가지고 <clears throat> 피로한 뇌를 만들어버린다고. 경험하게 한다. 많은 연구가 a number of 많은 연구가 have been done 진행됐대. 행해졌대. 뭐 하기 위해서? 발견하기 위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발견하기 위해서. 이 건강한 사람의 뇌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뭐 할 때 when they go through 그 사람들이 겪을 때 <clears throat> 스트레스를 겪을 때 스트레스 받는 일을 겪을 때 사람들 건강한 사람들 뇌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발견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가 진행되었다. 됐나요? 건강한 사람의 뇌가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될까? 한 연구가 demonstrate 보여줬대. 연관성을. 더 줄어든 해마래. 해마가 왜 나와요? 해마가 뭐예요? 뇌죠. 더 줄어든 해마래. 더 줄어든 해마와 그 다음에 이 사람 사이에서의 관련성을 보여줬대. 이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Who had experienced long-lasting stress. 뭘 겪은 거야? 뭘 경험했어? 스트레스를 경험한 사람. 해마가 작아진 거하고 뇌가 작아진 거하고 스트레스를 경험한 사람 이 두 사이에서 이 두 개 사이에서의 그런 관련성을 보여줬다고. 됐나요? 쉽게 말하면 뭔 말이야? 아까 스트레스 받으니까 해마가 줄어들었다고. 되냐? 근데 why does this matter? 왜 이게 중요하냐? 근데 이게 뭔데? 이게 뭐냐고? This가 뭘 지칭해? 표시해놨어. No no. 이 this가 뭐야? 표시해놨다고. 관련성. 어? 더 작아진 해마하고 스트레스 이 두 개 사이에서 관련성 이거 오케이? 그 관련성이 왜 중요하냐 이 말이죠. 됐어요? 근데 이 matter라는 게 지금 문제라는 명사가 아니라 뭔 뜻이야? 중요하다라는 동사야. 일단 뭐 카운트 써도 되죠.
동사 이거 써도 된다고. 왜 이게 중요하냐? 이 뇌의 이 부분이 뭐야? 이 부분이 해마죠. 해마. 어? 해마가 도와준다. 너가 <clears throat> resilient, 회복력이 있는 상태로 유지하도록 도와준다. In the face of stress, 스트레스에 직면할 때. 그리고 이 뇌의 해마가 관여된대. 어디에? 기분 조절에 관여한다고. 해마는 좋은 거 나쁜 거야? 스트레스에 마주했을 때 회복력 있게 한다고. 아, 좋은 거라고. 해마는 원래 좋은 거야. 그 다음에 기분도 조절해준대. 기분 조절에 관여한다고. 뭐가? 해마가. 또 그 해마는 또한 도와줘. 너가 관찰하도록 그 안전을, 너의 환경에서의 안전을 감시하도록 도와줘. 안전을 감시하게 해준다. 좋은 거고. 또 그 해마는 이 당신이 뭐하도록 해? 저장하게. 위험한 이미지를 저장하게 한대. 어디에? 너의 장기 기억에 저장을 해. 그래가지고 so that 뭐하도록? 뭐하기 위해서? 너가 그 위험한 이미지를 미래에 피할 수 있도록. 위험한 것을 피하는데 좋은 거 나쁜 거야? 좋은 거야. 해마는 좋다 이 말이야 원래. 해마의 기능이야. 뭐라고? 해마의 기능이라고. 해마의 기능은 좋다. 근데 그 해마가 이 모든 일들, 앞에서 말했던 거 있죠? 어? 앞에서 말했던 여러 가지 기능들, 이 모든 일을 해. 뭐로서? 일부분으로서. 그의 해마의 임무의 일부분이야. Of regulating your sympathetic and parasympathetic nervous system. 너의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를 조절하는 그 임무의 일부분이라고. 이 여러 가지 일이. 오케이? 해마는 여러 가지 일을 한다. 교감신경계, 부교감신경계도 다 조절한다. But 하지만 chronic stress, 장기간에 걸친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뭐한대? 혼란스럽게 한대. 뭘? 해마를. 해마를 혼란스럽게 해. And can lead to 뭔가를 야기한대. 뭘 야기하냐면 코르티솔에 대한 그런 신호를 켠대요. Turn on이야. Turn on. 켠다. Instead of 뭐 대신에? 끄는 것 대신에. 코르티솔이라는 건 스트레스에 반응하는 호르몬이야. 어? 스트레스 호르몬이야. 그러니까 스트레스의 호르몬의 신호를 뭐 한다고? 켜버린다고. 뭐 하는 거 대신에? 끄는 것 대신에. 근데 그게 코르티솔, 이게 스트레스 호르몬에 대한 신호를 켜버리는 거, 끄지 않고 키는 거, 이게 can trap, 뭐 가둬놓는데 당신을 어디에? 지속적인 상태에. Flight, fight, 싸우거나 flight, 도망치거나 freeze, 꼼짝 못하는 이러한 지속적인 상태에 너를 가둬둔다. 쉽게 말하면 이건 긴장된 상태야. 어? 스트레스가 마주쳤을 때 아, 스트레스부터 피할까? 싸울까? 싸울까? 피할까? 아니면 그냥 얼어붙어버릴까? 지금 좋은 상태, 나쁜 상태?
안 좋은 상태라고 지금 이게. 이런 부정적인 상태에 널 가둬버린다고. 뭐 하면? 이 코르티솔이 작동해버리면, 켜져버리면. 네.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죠. 근데 어디가 중요한 거야? A가 중요해, B가 중요해? B가 중요한 거죠. 아니, 당연히 신체적인 질환도 일으켜 스트레스가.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또한 바로 그 자체 <clears throat> 구조. 지금 이 very는 뭔 뜻이야? 매우라는 뜻이냐? 만약에 매우라면 뒤에 형용사가 있어야 돼. 형용사가 없네? 명사네? 그럼 이때 뭐라고 하는 거야? 바로 그라는 뜻이야. 바로 그 구조야. 앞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나서 콤마 찍고 ing 분사구문. 근데 그 분사구문 안에서 make가 동사, us가 목적어, 그 다음에 likely가 가능성 있는 이라는, 가능성 높은 이라는 형용사야. 지금 이거 뭐라고? 형용사라고, 형용사. 부사가 아니라고. Likely는 형용사가 되고 부사가 돼. 지금 여기서 뭘로 쓰인 거야? 형용사로 쓰였다고. 우리가 우리를 필요한 뇌를 경험할 가능성이 더 높게 만든다 라고 해석하면 돼. 당연히 even은 뭐야? 비교급 강조 부사죠. 맞아? Much even still far lot. 훨씬. 그다음에 a number of는 뭔 뜻이야? A number of는 many, 많은이죠. 절대 뭐 하면 안 돼, 여기? The 하면 안 되고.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라는 뜻이고 단수 취급. 지금 이거는 복수 취급이기 때문에 반드시 뭐 써야 돼? 뭐 써야 돼? Have 써야죠. 뭐 하면 안 돼? Has 하면 안 되고. 그다음 많은 연구가 하다, 진행되다. 진행되는 거니까 수동태. Have pp 현재 완료의 수동태, be pp 수동태. 여기 반드시 been이 있어야 한다고. Have done 하면 안 돼. 이건 능동이야. 그 다음에 something, anything, nothing, thing으로 끝나는 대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야죠. 맞냐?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줘야 돼. 이 두 개 자리 바꾸면 안 된다. 다음에 이 who가 주격 관계 대명사. 뒤에 동사 나왔으니까. 잠깐만, 이거 잠깐 표시 좀 해볼까? Long lasting이 뭔 뜻이야? 오래 지속되는 이죠. 이거 뭐라고? 오래 지속되는. 이게 뭐하고 똑같은 단어야? 이거하고 똑같은 거죠. 이 단어나 이 단어랑 똑같다고. 그러니까 일시적인 스트레스가 아니라 어? 지속적인, 장기적인 <clears throat> 그런 스트레스를 경험했을 때 해마의 구조가 바뀌어가지고 긴장 상태에 있게 된다고. 그 다음 Help는 준사역동사야. 준사역동사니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도 되고 to 부정사도 돼. 근데 이 목적격 보어 안에서 이야기하는 거야. 제가 봐봐. 목적격 보어. 어? Remains resilient인데 remain이 이형식 동사야. 뭐라고? 이형식 동사. 어떤 상태를 유지하다니까 이게 반드시 형용사 써야 돼. 뭐 하면 안 돼? 여기 resiliently ly 하면 안 돼. 보어 자리는 형용사 써야 한다고. 보어 자리니까 반드시 형용사 써야 한다고. 부사 쓰면 안 된다고. 그래서 약간 중요한 게 있는데 봐봐. 뇌의 이 부위, 즉 해마가 도와준다. 동사 1번 표시해. 그리고 be involved in 참여한다, 관여한다. 동사 2번. 잠깐 봐봐. Involve라는 건 관여시키다라는 동사야. 뭐뭐를 관여시키다. 지금 이 해마가 관여시킨 상황이냐? 해마가 관여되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be involved라고. 그다음 해마는 단수기 때문에 뭐 써야 돼? is 써야 한다고. 수일치. 마찬가지로 준사역 동사니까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도 되지만 to부정사도 된다고. 준사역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도 되지만 동사 원형도 된다고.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죠. 봐봐. 해마는 도와준다. 너가 뭐 하도록 도와줘? 안전을 감시하도록 도와줘. 그리고 병렬 구조야. 너가 뭐 하는 거야? 저장하도록 도와준다고. To monitor하고 이 store가 지금 병렬 구조라고. to가 써도 되고. And, or, but 등의 접속사 뒤에 to부정사의 to는 생략하는 경우가 많다고. 써도 되고. 잠깐만, 이거 표시 좀 해줘. 제발 여기에 stores 하면 안 돼. 왜 안 돼? 만약에 stores를 해버리면 지금 병렬이 어떻게 잡히냐? helps하고 stores가 병렬 잡혀버려. 그러면 뇌가 도와준다. 그리고 뇌가 그 위험한 이미지를 저장한다는 뜻이 돼버려. 그게 아니라 원본은 뭐야? 뇌가 해마가 도와줘. 너가 관찰하고 너가 저장하는 거야. 오케이? 너가 이 행동을 지금 두 가지 하고 있다고. 알겠어? 절대로 stores 하면 안 돼. 이렇게 두 개 병렬 잡으면 안 된다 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that은 생략됐어. So that 구문이야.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야 이거. 뭐뭐 하기 위해서. 그 다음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혼란스럽게 할 수 있다. 그리고 lead 뭐뭐 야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죠. 자, 봐봐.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단수야 복수야? 단수인데 조동사 뒤에 뭐 써야 돼? 동사 원형 써야죠. 그리고 여기 can 써놔. Can lead to라고. 동사 2번. Can confuse and can lead to라고. leads 하지 마라 이 말이야.
그다음에 instead of 뭔가 대신이니까 봐봐. 그러니까 turn on 한다고, 켠다고. 뭐 하는 거 대신에? off 하는 거 대신에. 끄는 것 대신에 이 코르티솔의 신호를 켜는 것을 야기한다고. 근데 컴마 which 관계대명사 계속적 뭐? 컴마 which 관계대명사 계속적 선행사가 뭐야? 뭐랬냐 방금? 선행사가 뭐라고? 앞문장 일부가 선행사야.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이거 표시해놨어. 근데 그것은 끄지 않고, 코르티솔을 끄지 않고 켜는 것은 그것은 이 말이라고. 오케이? 그 다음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이니까 절대 안 되는 게 컴마 that 하면 안 되죠. 그 다음 나는 지금 fight죠. 싸우는 거죠. fight. 이건 뭐야? fight냐? 나는 뭐야? flight죠. 도망치는 거. fight, flight, freeze라고. 싸움, 도망, <clears throat> 꼼짝 못함. 의 지속적인 상태에 널 가둔다고. 긴장된 상태에 가둬둔다고. 좋은 거 나쁜 거야? 나쁜 거라고.